안녕하세요. 인기 영화배우 팽현숙입니다. 안녕하세요.
와우!
반갑습니다. 저희 잘생긴 최양락 씨를 소개하겠습니다.
예. 예, 안녕하세요. 어, 초코양락 최양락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우선 자리에 앉. 예.
잘생겼죠?
네?
네.
예, 잘생겼는데, 아, 선배님이 좀 설, 여기 인사하게 냅두지 꼭 그 남편 소개를 꼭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까?
잘생겨가지고, 네.
네.
아까 그렇게 하라고 시켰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. 자, 아, 오늘 사랑 토크 콘서트인 건 아시죠?
네.
네, 네.
아, 그래. 혹시 부여 여기 궁남지 와보신 적 있어요?
나 궁남지는 못 오고 부여에는 촬영차 뭐 행사 때 몇 번 왔었죠.
네. 촬영차. 그럼 이렇게 어, 예쁜 조명과 어, 조경이 펼쳐져 있는 이 모습은 처음 보시죠?
네. 예, 궁남지에는
네.
네.
제가 예, 궁남지에 비하니까 세 발이 피네 그거는.
어, 너무 아름다워요.
아, 그럼요.
이
어, 너무 좋아.
예.
전국에서도 유명한 예, 예 축제 아니에요.
그럼요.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쁘고 가장 예, 유명한 이 연꽃 축제는 부여거든요.
음, 음. 어, 그런 것 같아.
네네.
어.
예, 지금 궁남지 되게 이쁘잖아요.
너무 아름답고 멋있어요.
어.
Very beautiful.
어, 너무나 아름답고 어떻게 저 연애 때 이렇게 좀 사랑하면서 이런 데 데리고 오신 적 있어요?
네네. 오늘 여기 처음이에요.
자.
아, 저 팽현숙 씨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.
네, 저는 맨날 일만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이 부여에 이렇게 아름다운 게 있다는 게 정말 눈물 나도록 감격스럽고요.
네. 어, 지 울라 그래요, 왜 또?
아, 너무 좋아서요.
아, 그래요?
아, 세월이 참 아니 제가 20 하니까 여기가
갱년기라 갱년기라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눈물도 많이 흘리고.
네. 맞아요, 맞아요.
20주년이잖아요. 저랑 많은 인연이 있어요. 제가 20살 때 최양락 씨를 만났습니다.
스무 살 때, 오.
네, 그때 이 아저씨를 안 만났으면 제 인생이 이 지경이 안 됐을 텐데.
아, 지금 저 죄송한데 지금 사랑 토크 콘서트인데 이지경과 이 사람 얘기가 나오니까 어떻게 아 그래요?
아, 죄송해요. 네, 네. 아, 예. MC분 잘생기셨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네.
자 아, 오늘 제가요 죄송한데 아, 선배님이시지만 그래도 조금 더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이 있으니까 최양락 씨, 팽현숙 씨로 호칭을 변경해도 될까요?
음. 아, 그럼 그건 당연한 거예요.
그냥 현수가 해도 좋아요.
아 현수가요? 아, 저, 아 그, 네,
아, 왜냐면 이게 우리 여기 주부님들도 많이 와 계시지만 이 여자들은 여자의 인생 참 안쓰러워요.
네.
결혼을 하면 내 이름이 없어져.
왜요? 예.
무슨 하나 엄마, 영숙이 엄마, 미숙이 엄마 이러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요.
근데 지금 현수가 한번 불러봐 주세요.
현수가.
아, 오빠!
아,
저 풀스택이 아니야 저.
아, 죄송합니다. 예.
아유.
아, 이게 현수가 그래도 가슴 떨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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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이름만 들어도, 예.
네, 우리 남편분들 오늘 집에 가서 아내분 이름을 한번 불러줘봐요. 정말 가슴이 어, 막 벌렁벌렁하면서 20대 그 아름다웠던 소녀적인 그 감성이 그대로 살아나죠.
어, 어, 아. 어, 그러면은 그 전에는 저기 자녀분 이렇게 낳기 전에는 뭐라고 호칭이 뭐였어요?
그때는 현수가 뭐
현수가
아, 그때는
양락이 오빠 그랬지.
그래서 예,
했는데 양락
응.
현수가 오빠 그랬죠.
오빠 현수 했는데 그러다 이제 애를 낳기부터는 바로 뭐 하나 엄마.
어, 하나 엄마, 하나 아빠.
하나 엄마, 혁이 엄마 막
응.
음.
그렇죠.
어이 저기 뭐 이렇게 됐어요 또?
아니, 하나 하나 엄마.
그냥 무조건 하나 엄마?
아니 애기 난 뒤로는 얼굴을 잘 못 봤어요.
어, 왜요?
아침에 나가서 새벽에 와서 옷만 갈아입고 또 나갔으니까 매일 술을 마셨어요.
왜? 아 매일 아
네, 1호가 될 수 없어 말한 것처럼 술을 그렇게 좋아해요.
네.
어, 에휴.
왜 이렇게 술을 드셨어요?
예?
왜 이렇게 술을 드셨냐고요? 예?
참 진행 더럽게 하네 어떻게?
아니 속상하니까 아니, 제가 들어도 아니 아침에 나가가지고 맨날 술만 드시고
그래 맞아요.
아니 그걸 액면 그대로 다 믿어요?
맞아요. 아 이제는 요즘은
아이.
네.
조금 갈 데가 없으니까 코로나 이후로 집에서 이제 드셔서 제가 집에다가 이렇게 룸사롱 술집처럼 이렇게 꾸며놓고 그러니까 저 일찍 들어오세요.
자, 아, 아 집에 아, 룸을 이렇게 꾸며가지고 아, 그 코로나가 그래도 이렇게 부부 사이를 사랑을 또 다릴 역할을 해줬네요.
네, 네. 네네네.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분들도 많았지만 또 코로나 때문에 귀한 시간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되새김질을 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.
네, 네. 어 맞아요. 예, 저희도 사실 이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없어서 많이 예, 힘들었는데 대신에 집에서는 최고의 남편, 최고의 아빠가 됐어요.
네. 우리 연예인들 다 일이 없었잖아요. 네.
네, 집에 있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함께 하다 보니까 애들이 굉장히 잘 따라오더라고요.
맞아요. 네. 저는 네.
그리고 이제 저희도 저희지만은 이 사실 가수분들 특히 연예인 중에 가수분들 어 2년 동안 거의 활동을 못 했었어요.
네네. 네네. 그쵸, 그쵸. 예.
맞아요.
예, 그래서 뭐 어제 김연자 씨도 왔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네.
네.
예,
박상민 씨도
네.
그러니까 이제 빨리 이제
오시고, 네.
네.
완화가 돼가지고 어, 여러분들과 자주 이렇게 소통하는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네요.
네. 또 우리뿐만 아니라 여기 부여 시민 여러분 모두 다 우리 또 사는 게 거기서 거기잖아요.
음. 네. 맞아요. 네.
여러분, 세월이 너무 빨리 가죠. 제가 20대에 결혼을 해서 벌써 58, 저 뱀띠거든요. 65년생. 근데 여기에 뱀띠인 분들 많으실 거예요.
와.
손 들어보세요, 한번. 저거 봐, 내 친구들 너무 많잖아. 친구야, 우리 힘내서 열심히 살자. 화이팅!
아, 이 사랑을 이끌어가는 사랑꾼 같아. 우리 팽현숙 씨가.
네, 힘내야죠. 어, 이럴 때일수록.
어, 그래요.
네.
자, 근데 아, 우리 팽수 씨 얘기할 때마다 최현아 씨가 한마디도 못하고 계속 공감하고 고개만 끄덕 끄덕.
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나이 얘기하기가 뭐한데 최양락 씨가 올해 환갑을 맞으셨어요.
다 네. 아, 올해.
62년생이에요. 저랑 3살 차이인데 사람들은 다 저랑 10살 차이인 줄 알아요.
네네.
최양락 씨가 얼굴이 좀 올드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좀 많이 이렇게 갱년기로 인해서 요즘 좀 많이 다운돼 있어요.
네네.
그러니까 우리 MC분께서 최양락 씨 좀 좀 기분 좋게 해주세요.
아, 거기서 아까 올드 하잖아요 했을 때 제가 어떻게 받아줘야 되나.
네.
<laughs> 자, 솔직하게 갈까 지금 네.
아니 근데 요즘은요 여러분 100세 시대라 뭐 90세, 100세, 110세도요 요즘 굉장히 젊고 멋지게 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여러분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재밌게 신나게 살아야 됩니다. 안 그렇습니까?
맞아요.
아니, 네, 네, 예,
예, 아, 사실 제가 뭐 꼼짝 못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, 저는 예, 갈수록 말이 줄고 팽현숙 씨는 갈수록 이제 이, 좀
네, 네.
이게 왜냐면
수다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 예,
근데 요즘 아, 예전에는
호르몬 작용이
예,
최양락 씨가 뭐 알까기부터 예, 뭐 네로
음,
네로 황제 남 그리고요.
황제까지 예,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가 예.
네. 지금은 없어졌어?
아니
솔직하게 팽, 팽현숙 씨 때문에 다시 뜬 거지 안 그래요?
음.
예?
사실
네.
소심해 잘 삐진단 말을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.
아, 아, 그래요? 아, 아, 한갑이 되셔가지고 네, 네,
예, 아이, 잠깐만 말을 끊지 말고 잠깐만 있어봐요.
네네.
예.
네.
그 팽현숙 씨가 좀 전에 어쩌다가 이, 이런 인간 만나가지고 자기 팔자가 이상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거는 보기에 겨운 얘기고
아 그래요?
맞아요.
예,
네네.
맞아요, 사실.
어, 처음에 게임이 안 됐어요.
인기로?
인기가 아니라 처음 스카웃을 내가 했잖아.
네. 아, 어, 아, 입문을.
아 그럼요.
맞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 당시에 그 85년도에 데뷔했고 난 81년도에 데뷔를 했고
네. 진짜 오래됐네요.
맞아요.
예, 81년도에 MBC 제1회 개그맨 콘테스트에 몇 등으로 듣겠습니까?
네. 예. 예.
1등!
대상?
대상.
아.
대상으로 화려하게 데뷔를 했고 전 이미 데뷔를 할 때 대상을 받았어요.
네네.
맞아요.
그리고 그 당시 2등은 우리 지금 이 코미디 협회 회장 아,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뭐 결혼도 많이 하신 우리 저 엄영수 씨.
네. 엄영수 선배, 예, 예.
예.
자, 결혼, 네.
어우 그럼 기록이지. 예, 예, 다 예, 얘기했으니까.
아, 기록, 예, 예, 기록이죠. 그렇죠. 네.
뭐하래?
네.
에이.
그리고 이 1차, 2차, 3차 중에 총 최종 이 8명을 뽑았어요.
네.
8명 이 8등이 이경규예요.
아, 8등이.
예, 8등이
맞아요.
네.
사실이에요.
데뷔할 때는 1등이고 거기 8등이야. 만약에 7명을 뽑았으면 이- 이경규는 다른 일 했겠지.
네. 네.
개나 키운다든가 뭐 낚시를 다녔다든가.
지금 고기 잡잖아요.
네.
이런 예 그러던 차에 이제 데뷔를 해가지고 화려하게 데뷔를 했지만은 또 건방 떨다가 잘려가지고 이제 KBS 넘어왔는데 어느 날 3기 개그맨 콘테스트를 앞두고 전유성 형님이 양락아 이제 점심 먹으러 가면서 유머 일번지 리허설 끝나고 예 점심 먹으러 가면서 이번에 개그맨 이 3기는 특히 여자애들 중에는 아, 좀 이쁜 애가 하나 뽑혔으면 좋겠어.
네. 네. 오, 오. 오, 똑같아, 똑같아. 예.
음.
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왜요?
누가 뽑혔으면 좋겠어요?
왜, 왜, 왜요?
네.
그랬더니
예.
미국 코미디라든가 일본 코미디를 보면은 그 여배우래도 어? 저이 여주인공이 코미디라도 진짜 전국 배우 못지않게 예쁘다는 거예요.
네네. 네네네.
어. 근데 우리는 춘향전을 하면은 최용순이가 거기서 춘향이로 있고 어, 백금요 뭐 이런 분들이 다 옛날에 체구가 좀 큰 분들이 이렇게 다 이제 여자 코미디언들이 많이 했거든.
네. 예, 예, 예. 그죠? 네네네.
그래서 이번에는 좀 예쁜 애가 왔으면 좋겠다. 예를 들자면은 그러다가 이제 로비에 앉아 있는 팽현숙 씨가 이렇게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.
제가 그날 친구 만나러
네네.
어, 어.
갔었거든요.
어.
네.
예를 들자면 쟤 괜찮다.
예.
어. 그래서 네가 어, 꾸며주고 데뷔를 시켜줘라.
예.
그래서 내가 처음 뵙겠습니다. 예, 이번에 개그맨 시험 치시죠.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을 때?
저는 개그를 잘 못합니다. 그랬죠.
어, 저는 지- 소질이 없는데요. 그래서 내가 다 연습을 시키고
네, 그때 제가 패, 저는 그때 패션 모델 하고 있었거든요.
어, 어, 어.
네.
이제 지말로는 패션 모델 했다는데 나는 그건 뭐 확인해 본 적도 없고 뭐, 뭐.
아, 지말로는 뭐야 또?
아니 그 당시에 예, 예.
예. 아, 예, 예. 예.
그래서 어 정극 배우 탤런트가 꿈이 되는 거야.
그런 시기예요.
네.
그래서 미안한 얘기지만 당신 뭐 이, 이, 이쁜데 탤런트 쪽으로 가면은 당신보다 예쁜 여자가 천 명도 넘는다.
예.
아,
우리 코미디 쪽으로 오면은 이 유성형이 지금 시켜서 내가 지금 이 짓을 하는 건데 내가 연습시키고 데뷔를 시켜주겠다.
네.
어?
네.
아무 조건 없이 예 아무 조건 없어요.
어. 예.
내가 어, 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 그리고 다른 거 없이 또 뭐 돈을 바라고 그런 것도 없이
순수하게. 네네. 네.
맞아요, 맞아.
코미디 발전을 위해서 전유성 제일 대부 개그맨을 만든 전유성 형님이 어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해서 데뷔를 시킨 거예요.
네.
근데 대상을 못 하고 근데
맞아요.
어.
장려상인가
최양락 씨 덕분에 사실 아까는 농담이고요.
어.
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거죠.
예. 어, 갑자기 왜 주눅이 들었어요?
아니 자세히 들어보니까 맞는 얘기더라고요.
당당했다가.
예, 예 그렇게 해가지고 저 남그리고요 그때 저 현수가 뭐 이제 오셨어요 뭐 이렇게 하- 그것도
예.
어, 철미 씨 이제 오셨어요?
내가 꿈 어 내, 내가 싫어졌니? 나 간다.
아니에요, 철미 씨 가지 마세요.
네.
이 시대 잘에 나는 봉이야.
나는 봉이야.
그때 그게 그게 이제 처음 최양락을 알린 최양락 팽현숙을 알린
뭐야? 네.
맞아요,
네.
어, 그렇게 해서 나는 그리고 이제 코미디 이제 쇼비더 자키의 네로 황제
맞아요. 네.
예.
어 시대시야 네로를 버리시니까 샤샤샤 네.
씩씩씩.
그, 예, 이제 그거 그거 했었지.
그죠, 그죠.
그다음에 또 우리 저도 충청도 사람이잖아요.
그래가지고 그때 또 CF도 들어왔잖아요.
예, 그래서 김학래 씨, 김학래 씨도 충청도 사람이에요.
예. 예.
그렇게 해서 괜찮아요. 따라 들어서 깨지니까 그러시오. 튀면 공이요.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아요 했었지.
맞아요.
네.
괜찮아요.
또 SBS 개국 해가지고 가서 남희석이 걔도 보령 여기 이제 그 충청도
충청도
예, 예,
어,
출신이죠.
맞죠.
네.
예.
이봉원 뭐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친구들도 하고 거기서 슈퍼차 부부 강재준, 이은영이 걔네들 김민기 했던 거 그게 코미디 빅리그에서 한 거 우리가 했던 거란 말이야.
음. 네. 맞아요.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어, 어, 어.
예전에. 예.
맞아요.
그거 하고 또 MBC 가서 알까기
예.
네, 단발머리.
뭐 뭐 그런 것도 하고 아무것도 아니었단 말이야 팽현숙이가.
그죠. 예, 예.
네, 맞아요.
근데
그러다가 뒤늦게 이제 자기야, 예, 자기야에서 조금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고 예, 작년에 했던 1호가 될 수 없어 이제 그때 이제 해가지고 요즘 건방 떠는 거예요.
네. 음. 예, 예.
아니, 저는 건강이 아니라
이상.
예.
어, 사실 이 자리에 오기까지도 다 최양락 씨 덕분이고 제 주제에 어떻게 감히 이런 무대에 서겠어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
아, 지금 탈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, 팽현숙 씨.
맞아요. 아니에요.
아니 그리고 지금 사랑 토크 콘서트에서 어, 최양락 씨 자랑만 지금 10분을 하고 있어요.
사실이에요. 네. 네.
뭘 대상을 받아가지고 계속 예?
아니 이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모를까봐 이제 복선을 까는 거죠.
예, 예.
예.
어,
네, 난 이런 사람이었다.
자 그러면
네,
네.
너무 이제 다운된 것 같으니까 예,
네, 네.
Up 시켜.
예, 그 저 혹시 선물 같은 거 있어요?
아, 아, 선물?
응, 선물을 예.
선물 준비된 거 있습니까? 선물?
선물 준비됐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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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있대요, 있대요,
예, 예.
네, 어, 선물 드려야지.
있대요. 예, 네,
그러면
네, 선물
네.
저 팽현숙 씨가 아까
없으면 안 돼요.
예.
오면서 약간 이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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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뭐 하이파이브하고 음악 나와서
네, 네, 네.
예, 예, 좀
뭐 춤추고 오시더라고요.
그렇죠.
보여줬는데 팽현숙 씨가 춤을 좀 잘 춥니다.
예, 예. 예.
아니 춤 잘 추는 게 아니라 신이 많죠.
예.
네.
그래서 일단 팽현숙 씨 춤을 먼저 보고 예.
예, 예. 예. 아, 갑자기 토크하다가 지금 네.
아니 같이 해야지,
춤을 보고 예.
어, 보고
예.
같이.
너무 다운돼 있다 그러니까. 어, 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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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<laughs> 나도 저 정도는 출 수 있다.
예. 예.
그래서 정말 잘 추시는 분이 우리가 고가에 준비한
저보다 잘 추시면 선물을 다 드리자고요.
아, 그래.
선물을 다 드리자.
아, 대결을 예.
아니 제가 타고 온 차까지 드리자고요. 그냥 우리 걸어가게.
아, 타고 온 차까지?
네, 네, 네. 다 줘버려 그냥.
아, 팽현숙을 이겨라요, 그럼?
그렇지.
어, 내, 내 양복까지 다 주고.
팽현숙을 이겨라. 어.
아,
네.
요즘 뜨고 있는 최양락보다 더 뜨고 있는 팽현숙을 이겨라.
네.
어.
아유 뭘 떠요 떠기는.
아, 아, 그래요. 자, 아 그러면 어, 우리 음향 감독님이 또 음악 하나 준비하는 동안 어, 우리 저기 그래서 사랑 토크 콘서트니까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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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케이.
아까 뭐 이제 대상에서 이렇게 팽현숙 씨를 입문을 시켰다고 했잖아요.
네, 네.
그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이라는 거는 싹이 안 텄어요?
전혀.
그런데 그러면 언제 갑자기 아 네네 아 여, 에?
저랑 결혼하기 전에 여자 관계가 복잡했어요.
갑자기 여기.